오늘의 차량은 얼마입니까?
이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카니발 신형을 갖고 왔다.
요!
이게 이십삼 년식이야. 이십삼 년식의 시그니처 등급인데 썬루프만 빠졌지. 단점이 있습니다. 앞에 교환 부위가 있습니다. 본네트, 양쪽 펜다, 앞에 전판내 교환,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앞쪽에 판넬에 이렇게 쇳덩어리가 달려있어. 앞쪽에 판금 들어갔어. 아주 예쁘게 꽁 했대. <laughs> 근데 단차가 없어. 이게 그래도 일 인 신조거든? 그, 나 그 아는 법인 회사 대표님이 타고 다니셨던 거야. 근데 그 대표님이 이거 다음 그 하이브리드 신형을 사셨어. 근데 차를 관리를 엄청 잘했어. 키로수가 십이만 킬로거든? 뒤에는 거의 안 타서 사람이.
와, 그냥 새 거네요?
진짜 새 거야. 그리고 소리가 내 거보다 더 조용해. 이 엔진 소리가 나 내 것만 듣다가 이거 들으니까 와, 이거 진짜 난 키로수 삼만 킬로거든? 내 거보다 조용해. 근데 지금 난 솔직히 개인적으로 지금 완전 신형보다 난 이 모델이 제일 솔직히. 실내 한번 봐볼래? 실내가 또 기가 막히지. 짜잔. 뒤에도 완전 새 거야. 여기다가 키도 이렇게 두 개 다 있어. 딱 요거. 그리고 이거 되잖아, 주차.
아, 이 기능이 제일 부러워요, 저는.
이거 내 차도 있어.
오, 쓰세요?
한 번도 안 써봤어.
아니, 이거 있어도 다들 안 쓰시더라고요. 불안해서 그런가?
그게 아니라 내가 볼 때는 나는 개인적으로 내가 쓸 줄 몰라가지고 잘 안 쓰는 거고, 뭐 한번 써보긴 해야, 해야 되긴 하지.
마트 같은 데서 편할 것 같은데.
맞아. 좁은 주차 공간 그쪽 그런 데는 더 편하긴 하지. 그리고 이게 하이리무진이랑 신형 이거랑 틀린 게 이거더라고. 여기가 얘는 우드잖아.
이쁜데요, 우드?
내 거는 크롬을 은색으로 돼 있는데 난 이게 더 나은 것 같은 게 기스가 엄청 돼 있어. 내 거 기스가 엄청나.
아,
이건 기스가 하나도 없잖아. 이게 훨씬 낫네.
이게 색이 어두워서 이쁘네요.
어, 잘 어울려. 그리고 얘 빌트인 캠도, 있, 캠, 캠도 있는 거야. 이 카니발 나도 이렇게 블랙박스 달았거든? 이거 달려있더라고. 이거 차종 타시는 분들은 다 아는 게 빌트인 캠이 좀 젖어나면 꺼진대. 그래서 얘를 따로 달아놓는 거야. 그리고 이 모델 타는 사람들은 다 아는데 요거 무조건 해야 돼. 안개등, 안개등 켜고 다녀야 돼.
간지?
그렇지. 나도 이거 바꾸면서 다 배웠지. 옵션이 시그니처 등급에서 다 들어갔어. 내 거랑 이렇게만 보면 다 똑같아. 썬루프만 빠진 거야, 딱 보니까. 그리고 카니발이 얘네가 유리가 이중접합처럼 되게 두껍거든? 유리가. 그래서 딱 안에 타면은 소리가 잘 안 나. 되게 조용하지.
오.
근데 이 차가 내 차가 더 조용한 것 같아. 주행은 솔직히 할 게 없는 게 이게 내가 검수를 다 해갖고 왔거든. 그리고 그 인사이드 판금도 진짜 미세하게 들어가긴 했는데 안 찍으면 안 되잖아. 부천이 성능은 진짜 빡세거든, 다른 지역에 비해서. 그래서 알겠습니다 했지.
근데 저는 앞, 앞산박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냥 금액도 싸고 이거 이십삼 년식에 이천육백구십만 원이면 내가 최고일걸?
이천육백구십이요?
시그니처 등급. 이거 신차가 얼마인지 알아? 사천사백구십삼만 원. 추가 옵션이 스마트 커넥트, 원격 주차 보조, 그리고 모니터링 팩, 그리고 스타일 요렇게 들어간 거야. 그러니까 거의 뭐 반 한 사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빠진 거네. 사십 퍼센트. 후진, 점진, 다 돼 있지. 이렇게 하면 돼. 짠.
Around view.
이것도 나 몰랐는데 이렇게 움직인다? 신기하지? 어, 이거 힘도 되게 좋네. 카니발이 확실히 내가 타보니까 좋아. 그리고 내 차랑 이게 좀 틀린 게 내 차보다 조금, 내 건 이제 하이리무진이니까 조금 더 무게가 있잖아. 근데 얘는 딱 좋네 진짜. 엔진, 엔진이 내 거보다 더 조용해. 합성유를 넣었나? 근데 이 법인 이 대표님이시라 그랬잖아. 하이브리드 차가 나왔어. 봤거든? 나오자마자 뭐 했냐면 만소리 휠 바꾸고 캘리퍼 튜닝 다 하고 시트 이 열만, 이 열만 바꿨더라고.
야,
진짜 이뻐. 근데 나 봤는데 실제로. 일단 타이어 나쁘지 않아. 근데 그렇게 많지도 않아. 그냥 썼어. 근데 alignment 잘 맞아. 아무것도 없고, 어? 이거 내가 소모품도 바꿔도 내가 이거를 직접 성능 맡으러 갔어. 사고 때문에. 근데 진짜 하부도 깨끗해. 그리고 디스크도 인제 갈았어. 없어. 브레이크 패드도 많이 남았었어 그때. 뒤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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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모품 다 갈았더라고. 완전 깨끗해. 그 뒷타이어는 엄청 많이 남았으니까 위치 사가시는 분들 타이어 앞에도 안 갈아도 되거든요 아직. 그러니까는 위치 교환 한번 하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완풀이야. 전동 트렁크까지. 그 뒷좌석은 타지도 않았어.
아 정말 깨끗하네요.
음, 여기 얘도 안 탄 것 같아 따지면.
근데 대표님은 그러면 왜 카니발을 사셨어요?
아, 거기가 뭐, 뭐 재단하시는 그런 거야. 원단 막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는 카니발이 이제 뭐 좋잖아. 그냥 좋대.
그쵸?
그래서 카니발도 하이브리드 샀는데 사자마자 그거는 좀 튜닝을 많이 하셨어.
어, 많이 안 타도 그냥 정말 편한 차기는 해요, 카니발이.
음, 진짜 그래. 이것도 되게 진짜 편하, 편하대. 근데 이것도 이제 그 차가 나오기 바로 직전에 이제 팔아야 되니까 나오기 바로 직전에 그냥 운전 실수로 앞에 차를 꽁 한 거야.
아깝다.
아깝지. 진짜 아깝지. 대표님도 계속 그런 말씀 하시는 거야. 뒤에는 진짜 아예 안 탔어. 그리고 아, 여기 진짜 안 탄 게 여기 보이나? 여기 비닐도 있어 바닥에. 아예 어, 저기 안전 벨트에는 비닐 그대로 있고 뒤에는 아예 새 거야.
새 거네요.
그리고 앞산박은 사실 우리 타는 사람들은 알잖아. 의미 없는 거.
근데 너무 좋아하죠, 제가 그래서.
어, 뒷좌석 열선까지 다 있어 여기.
어, 열선 있어요?
이 시그니처 등급은 제일 좋은 등급이잖아. 그래서 뒷좌석 열선까지 들어가고 코드도 있고 요것도 있고 여기 여기 양쪽에도 있고.
음.
엄청나 충전하는 거는. 그리고 솔직히 이 사이드 발판을 개인적으로 호불호가 있거든. 내 차에는 있어. 근데 나 솔직히 불호야. 없는 게 나은 것 같아. 이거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 누가? 이거 보면은 사이드 발판 있으면은 편하다 그러잖아. 이렇게 밟고 올라간다고. 그거는 카니발 자체를 안 타본 사람들 하는 얘기가 왜 그러냐면 사이드 요만해 튀어나오면 그거는 애들이 발이 여기 걸려. 그러면 어른들은 발이 이 정도인데 당연히 미끄러지지. 그래서 사이드 스텝이 없는 게 나아 오히려. 그리고 사이드 스텝 내릴 때 더 힘들어. 사이드 스텝이 만약에 있잖아. 그러면 어른들은 발을 못 대거든. 그래서 요렇게 하던지 이렇게 멀리 해야 돼. 근데 우리 같은 젊은 사람은 할 수 있는데 좀 어르신들은 힘들잖아. 근데 거꾸로 스텝 없으면 요렇게 그냥 하면 돼.
음.
사이드 스텝이 나 솔직히 없는 게 나아. 이천이십이 년 유월인가 등록인데 이천이십삼 년식으로 나왔고 앞산박에 인사이드 패널 앞쪽에 판금 들어갔습니다. 근데 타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 alignment 같은 게 뭐 무리가 있거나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실제로 궁금하신 분은 전화 주십시오. 아주 쌩쌩하고 엔진 소리도 정말 최상급입니다. 그리고 그 매입을 뭐 판매를 하거나 키로수가 많거나 키로수가 적거나 비싼 차나 싼 차나 한 번만 전 전화를 주십시오. 그리고 카폴레옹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살 땐 카폴레옹, 중고차 팔 때도 카폴레옹, 국산차 수입차 특장차 슬로프 걱정 말고 전화줘요 카폴레옹.